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TV 이번 시간은 The New York Times, Thursday, July 4th, 2019, 2019년 7월 4일 목요일자 뉴욕타임스 일면머리 기사 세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Lee Iacocca, visionary automaker who led Ford and Chrysler, dies at 94. Lee Iacocca, visionary, 꿈을 보여주던 automaker 자동차 제작자, 포드사와 크라이슬러사를 이끌었던 자, 이 사람이 dies 죽었다. At 94, 94세에 죽었다. 이 dies는 뭐 이 말 말고도 뭐 is dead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passes away, pass away란 말도 있습니다. 좀 높인 말이죠. 뭐 우리말 하면 돌아가시다 이 정도 되겠습니다. Pass away는. Mr. Iacocca helped create the Ford Mustang and saved the Chrysler Corporation and came to personify the American auto industry. 아이아코카는 일조했다. Create, 탄생시키다. Ford Mustang을 탄생시키는 데 일조를 했고, saved the Chrysler Corporation, 크라이슬러사를 살렸고, and came to personify, come to는 뭐뭐 하게 되다. Personify 하면은 뭐뭐의 상징이 되다는 말입니다. Typify 마찬가지. The American auto industry, 미국 자동차 산업을 상징하는 사람이 되었다. 이 person 하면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 어떤 이 뭘 상징할 때 이렇게 personify 합니다. 이런 산업을 사람화했다, 인격화했다 이 말은 결국은 이 산업을 이 사람이 막 그 상징하게 되었다, 대표하게 되었다 이런 말. 자, 잠깐 한번 보실까요? 자, 이 사람은 요거 들어가기 전에 이 사람은 원래 포드사에서 첫 직장이 포드사입니다. 포드사에서 이 포드 머스탱이라는 자동차를 이 사람이 이제 기획을 해서 이걸 이제 출시를 해서 엄청난 그야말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대박을 터뜨렸고 그래서 그 이듬해 포드사의 사장이 됩니다. 46세에 사장이 되고 그러다가 좀 있다가 갑자기 잘립니다. 예, 그 회장 헨리 포드 the Second 창업자의 그 손자죠 아마 아들이 아니고 손자한테 잘립니다. 왜 잘랐냐 하니까 그냥 싫대. 예, 그냥 그 회장이 크라이슬러 싫대요. 그래서 잘랐답니다. 근데 뭐 바로 크라이슬러사로 스카우트 되어서 그 이듬해에 크라이슬러사의 CEO가 됩니다. 최고 경영자가 되는데 이미 최고 경영자가 될 때 여기 한번 보시면요. 자, 이 크라이슬러사의 그 1980년에 17억 적자, 17억 적자를 봤습니다. 이것이 되었다. 뭐가? 24억 흑자가 되었죠. Profit하면 흑자입니다.
1984년쯤에는요, 이미 24억 달러의 흑자를 내는 엄청난 기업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크라이슬러사의 CEO가 되면서 바로 이 사람이 이제 뭐 이왕 이 크라이슬러사는 그냥 두면 망하는 회사입니다. 이 파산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의회로 달려갔습니다. 의회. 미국 의회, 연방 의회에 달려가서 자, 이 크라이슬러사는 살려야 한다. 이건 미국 경제를 위해 살려야 한다. 이렇게 그야말로 아주 박진감 있고 감동적인 연설을 해서 의원들을 설득을 해서 구제금융을 받아냅니다. 연방 정부에서. 그래서 그야말로 이 회사를 살리고 원래 한 10년 만에 갚기로 했는데 뭐 한 3년 만에 다 갚아버리고 정부 부채를 다 이자까지 싹 다 갚아버리고 예, 뭐 엄청난 일을 했죠. 그야말로 미국의 신화적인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 당시에 80년대, 70년대부터. 자, the son of an immigrant hot dog vendor, he was so admired that there was serious talk of his running for president in 1988. 자, immigrant hot dog vendor 하면은 이민자 핫도그 장수입니다. 자기 이 부모들이 이태리에서 이민을 왔죠. 와서 펜실베니아 쪽에 자리를 잡아 거기서 핫도그 장사를 했답니다. 네, 그 아들입니다. 아들인 그 he was so admired, so that 구문이죠. So that. 너무나도 국민적인 찬사를 받아서 there was serious talk, 이런 진지한 이야기까지 있었다는 말. Of his running for president. 1988년에 그가 대통령으로 출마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이건 뭐 그냥 장난처럼 하는 게 아니고 진지하게 대통령이 나오면 될 거다 이런 말이 많았습니다. 물론 실제로 출마하진 않았습니다만은. 자, 하여튼 이렇게 하고 다음 기사로 넘어갑니다. It's a question Democrats keep hearing. Can woman win? 이것은 a question, 질문이다. Democrats, 민주당원들이 keep hearing, 계속해서 듣고 있는, keep ing 하면 계속해서 뭐뭐 하다는 말, 원래 keep은 유지하다, 지키다 이런 말이죠. 계속해서 듣는 것을 유지한다. 그러니까 계속 듣고 있다는 말입니다. 계속 듣고 있는 질문이 뭐냐? Can a woman win? 과연 여성이 이길 수가 있을까? 2016년 대선에서 힐러리 클린턴이 트럼프에게 패배했습니다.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 모양입니다. Female presidential candidates have climbed in the polls and dominated at debates. 여성 대통령 후보자들이 have climbed in the polls. 여론조사에서 올라갔다. And dominated at debates. 토론회에서 그 토론회를 주도했다는 말.
But the party is grappling with the strangely enduring question of the electability of women. 그러나 이 당은, 즉 민주당은 is grappling, 이 grapple은 원래 뭐 붙잡고 막 싸우는 걸, 원래 grab 하면 grip, grab 이렇게 이 붙잡는 그런 소리를 말합니다. 이 붙잡다는 말인데 원래. 그러니까 뭐 붙잡고 씨름하다, 애를 먹다 이런 말입니다. With the strangely 이상하게 enduring 사라지지 않고 있는 계속해서 들려오는 그런 질문. 어떤 질문? Of the electability of women. 여성의 당선 가능성입니다. Electability 당선 가능성. 예, 이에 관한 그런 끈질긴 좀처럼 사라지지 않고 있는 이런 질문. 이거와 씨름하고 있다. 이걸로 애를 먹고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가만히 잘 보시죠. 이번 1차 토론회 이후에 나온 여론조사인데 조 바이든 22%, 카멜라 해리스 17%, 일리즈베스 워런 15%, 버니 샌더스 14%. 원래 어땠냐 하면요. 조 바이든이 35%로 1등이었고 그 다음에 월등히 한참 엄청난 차이를 보이면서 2등이 버니 샌더스였고 그 다음 3등 카멜라 해리스, 4등 이 일리즈베스 워런이었거든요. 지금 보시죠. 뭐 조 바이든이 확 떨어져가 22% 내려왔고 1, 2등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한 5% 차이 나죠. 카멜라 해리스 이 사람입니다. 이 캘리포니아주 상원의원이죠. 자, 이 사람은 백인은 아닙니다. 일단 정확한 제가 그 혼혈 어떻게 된지를 모르겠는데 또 뭐 어떤 사람은 또 뭐 이제 자마이카의 푸에르토리코의 그 사람하고 또 인디안의 혼혈이란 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 사람이 지금 그 17%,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 워런 15%죠. 버니 샌더스 14% 이렇게 여성들이 엄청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것이죠. 여성이 과연 지금 <laughs> 되더라도 과연 당선 가능성이 있을까? 트럼프하고 붙어서 될까? 이상하게 이런 질문이 자꾸 이제 꼬리를 물고 나타난단 말이죠. 한번 지고 나니까 또 혹시 또 질까봐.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기사로 넘어갑니다. 아, 또 여성이 나옵니다. 아, 여성이 참 대단합니다. 자, 크리스틴 라가드 to steer Europe in rough economic seas. 크리스틴 라가드 많이 들어보셨죠? IMF 총재였습니다. 지금은 이제 물러났지만은 이 사람은 그 2011년도에 IMF 총재가 되었죠. 2011년도 같으면 이제 전 세계가 금융위기에 한참 휩싸였던 그런 때입니다. 그때 구원 투수로 혜성처럼 나타나서 그야말로 구원하고 내려갔습니다.
자, 크리스틴 라가드가 to steer, 이것은 이제 미래 뜻이면 will steer입니다. will steer. 유럽을 이끌어갈 것이다. 이 steer 하면 이끌다입니다. lead입니다. 원래 steer는 이제 배에서 그 이제 배의 그 운전대 있죠. 그걸 뭐라 합니까? 그걸 steer라 합니까? 하여튼 그 배의 조타수, 배의 방향을 정하는 것을 steer라 합니다. steer 이렇게 배의 방향을 조종하다 이런 말인데, 그냥 인도하다, 이끌다 뭐 이렇게 하면 유럽을 이끌 것이다. In rough economic sea, 거친 경제 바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결국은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유럽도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 경제가. 자, whenever the situation is really, really bad, 상황이 아주 아주 나쁠 때마다 you call in the woman. 자, 여러분은 call in 하면 불러들이다. 뭐 발탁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여성을 발탁해라 이 말이죠. 여성. 여기 the woman은 그 여자가 아닙니다. 그 여자가 아니고 여성의 대표 단수죠. 대표 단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뭐 a woman, the woman 다 되는 the woman이 좀 낫습니다. a woman은 조금 좀 너무 약하고. Said Miss Lagarde. 자, Lagarde 씨가 Ms는 Miss와 Mrs의 중간점 되는 말을 이렇게 씁니다. 요새는. 왜 남자는 결혼했건 안 했건 다 미스터인데 여자만 결혼하고 안 하고를 이렇게 구분하냐 이렇게 해서 지금 그냥 공평하게 Ms, Ms 하면 이것은 여자란 말이에요. 여자. 예, 여자. 여자 르가드. 르가드가 말했다. 자, 이렇게 자기가 IMF의 구원 투수로 나타나서 IMF 구원 투수 역할을 잘 마쳤습니다. 예. Who was named president of the European Central Bank. 자, 이 사람은 이번 화요일에 유럽 중앙은행의 총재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 사람 프랑스 출신이고 수중 발레 선수였어요. 원래 굉장히 그 수중 발레를 하던 운동을 잘하던 선수였고 IMF 총재를 지냈고 영어 실력이 유창합니다. 제가 보기엔 이게 상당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유창한 영어 실력. 예. 유럽 연합 같으면 이제 뭐 어떤 말을 쓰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독일하고 프랑스 대통령이 만나면은 무슨 말로 회담을 할까요? 뭐 통역을 할까요? 아닙니다. 영어로 합니다. 영어로. 물론 뭐 아주 극히 드물게 통역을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 러시아와 독일 사람들이 장사꾼들이 만났다. 러시아하고 독일어 통역을 쓸까요? 아닙니다. 다 영어로 그냥 합니다. 영어로. 통역이 없이 영어로 해버립니다. 그게 보통 유럽의 지금 풍경입니다. 근데 영어는 어디 가든 영어를 잘한다는 것은 엄청난 이 advantage입니다. Advantage. 예, 이 사람들 영어를 이렇게 잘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런 국제적인 그런 조직의 장으로 발탁될 가능성이 더 많지 않았나. 영어 실력이 조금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영어는 굉장히 유창, 들어보면 굉장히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냥 아주 유창하고 그야말로 부드럽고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예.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뭐 어려운 시기에 또 유럽중앙은행 총재를 맡아서 앞으로 뭐 잘 해내겠죠. 자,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